최근 패치되는 내용들이 공개가 됐는데 이 내용들이 별로 긍정적이진 않았죠. 어쩌겠습니까? 물은 엎질러졌고 주사위는 던져졌고 저는 강물 위에 있으니깐요. 익사를 하든 강을 건너든 어떻게든 되겠죠. 뭐 어쨌든 다음 확장팩에서는 초월이라는 새로운 하위 직업이 등장합니다. 조각이 전부 풀리진 않았지만 현재 등장한 내용들을 가지고 연계할 수 있는 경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헌터나 암살자의 두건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월이 체력 회복보다는 방어력 증가 쪽으로 많이 소개가 된 만큼 체력 회복 수단은 엄연하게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런데 초월 헌터는 근접 능력 에너지를 회복하기 쉬운 메커니즘을 가진 것으로 소개가 되죠. 그렇다면은 근접 능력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체력 회복을 시켜주는 암살자의 두건에 대한 유혹을 뿌리치기는 힘들 수 있습니다. 또한 갈고리 능력으로 소개된 갈고리 펀치 또한 근접 능력으로 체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갈고리 펀치로 들어가고 적을 처치하면은 은신한 다음에 갈고리로 빠져나가는 플랜을 짤 수 있을 것이고, 근접 능력이 여러 적들을 타격한 후 돌아오는 방식이기 때문에 대규모 적군들을 마무리하는 것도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은 암살자의 두건 고민할 가치는 있다고 봐요. 코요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근접 능력 에너지를 쉽게 수급할 수 있다 해도 완전히 회복시키는 능력 회피가 있는 한 코요테의 두 번 회피를 이용한 근접 능력 난사는 따라잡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만약 초월이 근접 능력 회피가 없다면 아쉽긴 하지만 근데 있다면 여러분들의 승표는 이 코요테와 함께 했을 때는 마르지 않을 겁니다. 초월은 콤보에 집중하는 직업이라고 소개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회피를 이용한 콤보 또한 생각을 안 해볼 이유가 없겠죠. 이미 코요테를 예시로 들긴 했지만. 그렇다면은 척탄병도 콤보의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척탄병은 하위 직업에 따라서 회피 시 터트리는 폭탄의 상태 이상을 걸어버립니다. 이 상태 이상이 어떠한 것을 걸어버릴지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콤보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콤보를 빠르게 회전시킬 수 있는 프로스트도 빼먹을 수 없겠죠. 달리기만 해도 갈고리 회복 속도가 오르기 때문에 빠르게 갈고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연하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이탄은 아머원타리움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갈고리가 수류탄으로 체크되기 때문에 갈고리 두 번은 생각보다 스타일리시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고, 이것이 아니라 해도 적들을 구속시키는 수류탄을 두 번 날릴 수 있다는 것도 군중 제어에 탁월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숨겨둔 빛의 심장이죠. 얘를 빼먹으면 당연히 안 될 거고, 그리고 얘는 말해봤자 입만 아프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굳이 설명할 필요가 있나? 굳이 이야기를 해본다면은 갈고리로 들어가고 방벽을 깔아서 묶은 다음 근접 능력으로 슥슥슥 하고 숨겨둔 빛의 심장 능력인 빠른 능력 회복으로 충전된 갈고리로 도망가거나 아니면 진입하고 뭐 이런 것이 반복이겠죠 뭐. 아, 그리고 방벽을 깔아서 적을 묶은다고 했죠. 놀랍게도 방벽으로 공격하는 경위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캐프리 뿌리죠. 굉장히 뜬금없겠지만 캐프리는 모든 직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저 태양하고 시너지가 더 났을 뿐이고 성능이 구렸기 때문에 안 쓰였죠. 하지만 초월은 상을 이용해 적들을 묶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틈을 이용해 캐프리의 뿔로 추가타를 먹이는 것이 가능하죠. 저희의 생각보다 데미지를 더 넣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버프가 필요한 것은 비밀이 아니지만요. 그리고 타이탄은 근접의 진심인 친구들입니다. 박치기 쪽의 비중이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합성 근육과 벌레신처럼 일반 근접 공격에도 진심이죠. 근접 능력을 3번 쓸 수 있는 타이탄은 합성 근육으로 늘어난 사거리, 벌레신으로 강화되는 데미지는 타이탄이 직조 갑옷을 이용해 방어력을 올리면서 들어가면 할만할 수 있습니다. 단절의 울타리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접 능력으로 적을 처치하면 폭발하기 때문에 3번의 근접 능력은 3번의 광역 공격기로 바뀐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물론 광역기가 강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흥미로운 빌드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쪽을 생각할 거면은 태양 망치가 훨씬 편할 수 있긴 하지만 뭐 어때요? 방어력이 진심으로 간다면은 얼음 번개 외투 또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방벽을 사용할 수는 없지만 능력을 사용하면은 추가 보호막을 거는데 직조 갑옷을 추가로 걸친다면은 더 오래 버틸 수 있겠죠. 얼음 번개 외투 능력을 사용한다면은 기동성이 없는 급으로 떨어진다는 것이 단점이긴 한데 초월의 갈고리가 이 기동성을 어느 정도 대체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근접 능력도 엄연하게 이동기로 사용할 수 있죠. 이렇게 되면은 갈고리로 들어가는 동안 얻어맞아 죽는 확률을 줄이고 갈고리 펀치를 날린 다음에 근접 능력으로 적들을 정리할 때 얼음 번개 외투의 보호막으로 자신을 보호하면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데미지 밸런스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생각해 볼 수는 있죠. 다음 워록으로 넘어가면은 이 친구들도 나름 웃긴 게 근접 능력 및 근접 공격에 진심인 경이들이 좀 있습니다. 카른슈타인, 겨울의 속임수, 페린터의 투구, 괴사성 소나기, 아함카라의 발톱 5개나 되네요. 그리고 초월 워록 같은 경우 근접 능력을 3번이나 사용할 수 있죠. 그만큼 근접 능력에 진심인 직업입니다. 제가 말한 경이들을 조합한다면은 초월 워록은 다른 직업보다 근접 능력을 이용한 빌드를 더 많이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카른슈타인을 이용해 근접 능력으로 체력을 순간적으로 회복할 수 있고, 겨울의 속임수를 이용하면은 강해지는 근접 능력으로 적들을 견제할 수 있고, 페린터로 주변에 30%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최고급 디버프를 터트리고 다닐 수 있고, 괴사성 소나기로 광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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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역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은 씩씩이하고도 더 써볼만한데? 아함카라의 발톱은 얘는 어떻게 돌아갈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한 번 더? 그러면은 총 4번의 근접 능력을 쓰는 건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리고 워록은 상을 살펴보면은 균열을 사용하면은 섬조 알을 생성해 적들을 공격하는 웨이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균열을 자주 생성할 수 있는 경이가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이런 경이가 있죠? 그건 바로 숫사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숫사슴은 체력이 떨어지면은 균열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버티기 및 균열을 더 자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높은 난이도에서는 툭하면은 체력이 떨어지니까 섬저 알을 더 자주 생성할 수 있겠죠. 물론 그 정도의 컨트롤이 가능하신 분들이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균열로 적들을 공격할 수 있는 어스름의 반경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워록이 직조 방어구를 얼마나 자주 사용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직조 방어구로 올라가는 방어력을 이용해 적들에게 근접한 다음 균열을 깔아서 전기 데미지를 주고 여기에 섬저 알들을 풀어서 추가 데미지를 넣는 방식이죠. 심지어 균열 위에 있으니까 체력 회복은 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부디 시너지를 연결시킬 수 있는 조각이 더 나오기를 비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시너지는 어떠한 것이 있나요? 그렇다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